안녕하세요, Kaz Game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여름의 인기 랩소디 챌린지 세 번째 간단 설명 및 클리어 영상입니다. 이번 챌린지의 난이도는 보통입니다. 저는 SPL인 로자리아, 루나, 레딘, 리아나 5인 조합을 사용했습니다. 이번 챌린지에서는 적군 모두 츠바메의 고육인 은신과 비슷한 효과를 보유하고 있으며, 은신 중일 때는 이제 아군을 무시하고 적군은 5시 방향에 있는 초록색 발판을 향해 뛰어갑니다. 이 영웅 적군들이 5시 초록색 발판에 가기 전에 모두 다 잡아야 하는 챌린지입니다. 추천 영웅은 레딘, 주구라, 유리아, 에마링크, 틀디우스 같은 적군의 이동력 저하에 좀 도움이 되는 캐릭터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각각 적군의 영웅들의 스킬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레이첼은 모든 적군 이동력 플러스 2 증가, 리코리스는 적군 이동력은 도움이 되며 아군 이동력에 방해가 되는 장판을 깔고요. 미지의 기사는 직선 3칸 밀치기 후 이동력 마이너스 1 감소 스킬, 또한 이제 마지막으로 리파니는 아군 랜덤 1명 폭탄 효과를 부여를 하며 폭탄이 터지면 지력 4배 피해를 주며 한 턴간 기절입니다. 보통은 이제 기동력이 가장 높은 미지의 기사가 5시 발판에 가는 것을 가장 주의해야 하며, 기절을 거는 리파니를 빠르게 잡는 게 클리어를 하기 편합니다. 또한 영상에서 제가 리아나가 이제 천공사수를 들고 온 이유는 리파니의 폭탄 디버프가 만약 천공사수에게 들어가게 된다면 아군 영웅들은 편하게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2주년 수영 이벤트 챌린지 세 번째에 대한 간단 설명을 마칩니다. 클리어 부분까지 빨리 감기로 참고용 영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